왜? 에이야, 아파. 너 이렇게 물어 맨날. 어? 아, 화났어? 이게 뭐야? 응? 이게 뭐야? 이게 자꾸 움직여? 아빠 잡아줄게. 이렇게 물어야지, 이렇게, 이렇게. 아니, 줘봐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아, 아, 그렇지. 그렇지. 너 이제 아빠 손가락 졸업하는 거야? 응? 하이야, 아빠 손가락 졸업하는 거야? 아빠 손가락하고 어떤 거 택할 거야? 우드스틱하고. 방해하지 마. 아빠 손가락. 왜? 하이야, 하이야. 자, 아빠 손가락. 아빠 손가락. 하이야, 아빠 손가락. 자, 너 이거 하면 아빠 손가락 물어. 야, 아빠 손가락. 너의 최애 아빠 손가락. 아빠 귀찮게 하지 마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이, 아빠 귀찮게 하지 마. 와, 제아이. 아빠 손가락. <laughs>